네, 반갑습니다. KPYOURS 박몽 대표입니다. 예, 오늘은 캡처원 사용 팁, 오토마스크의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지난 사용 팁에서 이 컬러 에디터를 이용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부위를 컬러의 영역을 선택해 가지고 마스크 레이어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오토 마스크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먼저 지난 시간처럼 컬러 에디터를 통해서 내가 이 하늘을 수정하고 싶다고 했을 때, 자, 하늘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선택한 컬러 범위를 보면은 지금 하늘에 대해서만 선택이 됐는데 같은 파란색 영역들도 이렇게 선택이 됐어요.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선택한 것에서 마스크 레이어 생성을 누르면 이렇게 마스크로 만들어서 이렇게 레이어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단축키 M을 눌러보면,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자, M을 눌렀을 때 파란색만 선택된 게 아니라 파란색과 관련된 하늘 외에 다른 파란색 영역들도 다 레이어가 돼버렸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지우개로, 자, M을 누르고 이 상태에서 제가 보세요. 노출을 한번 만져볼게요. 노출을. 지금 다른 부분들도 다 건드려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M을 눌러서 지우개로 내가 원하지 않는 부분들은 이렇게 빨간색 레이어로 된 부분들을 지우개로 이렇게 깨끗이 지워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오토 마스크 활용이 나오는데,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우리가 정밀하게 빨간색 부분을 이렇게 지운단 말이죠. 이렇게 지워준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우리는 하늘만 수정을 할 테니까. 그럼 여러분, 여기서 100% 확대를 했을 때 이 부분을 지우개로 지우기가 무척 까다로워요. 원으로 되어 있는 이 지우개를 최대한 작게를 해서 이렇게 지운다라 그랬을 때 이렇게 소위 말하는 이렇게 삑사리가 난다 그러면은 하늘은 놔둬야 되는데 지붕만 지워야 되는데, 그래서 컨트롤 Z 취소. 이랬을 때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자동 마스크, 오토 마스크, 자동 마스크를 체크를 하면은 내가 어긋나더라도 어긋난 부분들을 다시 메꿔준다. 한번 지워볼게요. 이런 식으로 내가 실수를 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오토 마스크 계산이 나오면서 얘가 마스크를 계산을 해줘요. 자, 그러면 자동 마스크가 계산이 끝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방금 잘 보세요. 실행 취소, 다시 실행. 지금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내가 이 파란색 영역이 아닌 이 지붕을 지워서 나는 하늘만 선택할 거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는데, 자, 여기 보시면 하늘과 이 경계면은 내가 잘못 지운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보이시죠? 오토 마스크를 적용했을 때 내가 하늘이 어색해져더라도 다시 메꿔. 만약에 오토 마스크를 꺼보겠습니다. 끄고서 내가 끄고서 오토 마스크를 끈 상태에서 내가 지우개로 이렇게 지웠을 때 그대로 그러니까 잘못 지운 거죠. 그래서 다시 취소를 하고 다시 자동 마스크, 오토 마스크를 체크를 하고 다시 지워볼게요. 이런 식으로 내가 지붕을 지울 때 대충 지운다고 하더라도 얘는 계산 안 하나? 지금 이런 경우는 에러가 났네요. 이러면 잠깐만요. 다시. 네. 얘가 계산 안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취소를 해줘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자, M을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하이라이트를 또는 채도를 낮춰볼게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정밀하게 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우개로 내가 원하지 않는 부분들 지우는 거죠. 그래서 M을 눌러서 네, 이런 식으로 내가 정밀하게 딸 수 있는 오토 마스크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KP유어스 박무웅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